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의 기릿입니다. 오늘은 8월 23일 월요일입니다. 큰 폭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자, 오늘 코스피는 장 초반에 살짝 빠지려 하길래 이건 아니다 싶었지만 다시 상승을 해 1.41%나 급등 중입니다. 그리고 상승 종목은 832, 하락 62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동도 좋습니다. 개인은 매도 중이고 오랜만에 집 나간 외국인이 발은 살짝 넣고 있네요. 그리고 금융투자와 연기금이 큰 폭으로 매수 중입니다. 지난주 7%의 하락폭을 보여줬던 코스닥도 좋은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상승폭이 2.3%인데 시가총액 상위 주식인 셀트리온 형제가 6% 이상 급등 중이라 살짝 왜곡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이 좋은 건 맞습니다. 상승 1244, 하락 145로 오늘 장은 매우 맑음. 환율은 1172원입니다. 소폭 하락 중. 미국 선물지수는 상승 중이네요. 최근 일주일 빅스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테이퍼링이 미뤄질 수도 있다는 소식에 다시 잠잠해지는 모습이네요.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이 3천억대 매수 중입니다. 갈수록 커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갑자기 테이퍼링이 살짝 미뤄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델타 변이로 인한 경기 회복이 늦춰진다, 이러한 흐름 때문인데요. 일단 이번 주에는 별일이 없지 않겠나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LG화학은 GM 전기차 리콜 소식에 오늘 9%대 급락을 하고 있으며 LG 지주사 등 LG에 관련된 기업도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 반면 SK지주사는 SK머티리얼즈와의 합병 소식에 급등을 하고 있네요. 시가총액 상위 주식은 대부분 상승 중 LG화학, 카카오뱅크, SK바이오사이언스가 하락 중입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전부 다입니다. 특히 항공, 조선, 셀트리온, 삼형제, 약한 섹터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시 기준 외국인 매수 상위를 보자면은 셀트리온, 카카오, SK하이닉스, SK텔레콤, SK케미칼, 두산중공업, SK, 현대차, 삼성 SDI, 대한항공 이러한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빠이요!